자, 먼저 이 세븐투원의 그 영화가 어떤 내용인지, 그리고 또 이 영화를 만든 감독님과 배우들은 어떤 생각으로 이 영화 속에 참여하셨는지 직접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이크를 가지신 분부터.
안녕하세요. 저는 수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슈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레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강약림입니다.
我是来自香港的导演，我叫谭发。
안녕하세요. 홍콩에서 온 감독 대니팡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크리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크리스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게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제임스입니다.
안녕하세요，我叫徐建熙，我来自上海。
안녕하세요. 저는 상해에서 온 서종시입니다.
네, 영화 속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는 절대 중요하지 않고 인물 순서대로 지금 박수를 쳐주고 계신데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이 영화에 대한 질문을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화의 제목이 굉장히 재밌어요. 세븐투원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
其实我以往的作品，有很多人都看过之后，就说我的作品通常都是一个人的 一个事，没有其他人 的什么事，这一件 事的这个事。
물론 감독님이 예전에 썼던 시나리오들은 거의 다 한 사람의 한 사건을 위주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래서 아니면 내가 다른 시나리오를 썼을 때는 좀 더 많은 사건들을 넣고 좀 더 많은 인물들을 집어넣었을 때는 어떨까 해가지고 이 시나리오를 썼다고 합니다.
但是 我看过这 部戏以后，我想多一番多一点，多一个 人
其实我在这部戏的角色是
이번 영화에서 편의점의 점원을 이제 맡았는데요. 근데 이제 그 영화 안에서 편의점 사장이 너무 호색을 하고 되게
我
所以我就 说呢，
폭력적인 역할을 해서 막 친구들하고 다른 사건을 만들어서 이제 강도 사건을 이제 계획을 했는데, 원래는 다른 사건하고 계획 이제 상관이 없었던 건데 나중에 알고 보면은 많은 사건들이 이제 얽혀 있는, 그리고 모두 다 이 편의점 안에서 일어나게 되는, 예.
네. 잘 들어주네요, 세븐투원.